얼마 전 중국 정부와 신화사 통신은 공동으로 중화영성이라는 제목의 중국 영화 걸작 백 선을 모은 책을 펴냈습니다. 그런데 그중 상위에 랭크된 영화 한 편이 한국 영화계에 큰 충격을 던져줬습니다. 그것은 바로 그 영화가 개봉도 되지 못한 채 묻혀있던 한국 영화였기 때문이죠. 뒤지기 언제 기억 있어? 인두겁, 사람의 탈이라는 뜻이죠. 그럼 이 탈 속에 감춰진 것은 무엇일까요? 사실 이 영화는 술만 마시면 개가 되곤 했다는 감독 자신의 경험담이 곧 모티브가 됐다고 하는데요. 이처럼 탈을 벗는 순간 인간의 이중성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. 관객들이여, 내 영화에 침을 뱉어라. 나는 숭배받는 영화만 만들진 않겠다. 영화를 만든 후 관객에게 도전장을 던지듯 이 말을 내뱉었던 천재 감독 박현석, 그의 천구백구십삼 년작 인두겁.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에 쫓기는 한 남자. 시작부터 보는 이의 심장을 멎게 하는 잔인한 영상. 과연 살인마의 정체는 무엇인가?
이라, 도대체 사인이 뭐요, 김 의원?
등장만으로 관객을 소스라치게 만드는 배우 김현철. 그가 주인공으로 모습을 드러낸 순간 영화는 돌이킬 수 없는 공포의 늪을 예고합니다.
사인은요? 사인은 어!
온몸이 예리한 것으로 찍혀 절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
오, 냄새.
사람의 짓이 아닌 짐승인 소인 것 같사옵니다.
어, 밀어 진짜. 다 먹으면 다야 니가 진짜. 세혁아!
나으리.
아프냐? 나도 아프다.
진짜 씨. 놀고 있는데 아주 그냥 진짜 씨. 나머지 일하는데.
서방님! 서방님!
아! 아, 깜짝이야. 아, 왜요? 왜, 왜?
밖을 좀 보세요. 지금 아이들에겐 보풀이 유행이라고 합니다.
그건 뭐 침 안 대면은 책방이지. 한 대씩 맞자.
어. 아, 아,
바로 이 장면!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표정과 어우러져 멋진 하모니가 연출되는 이 장면 많이 눈에 익지 않으십니까?
자, 이제 큰침 맞자, 얘들아!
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의 줄리 앤드류스는 김현철의 재치 있는 연기를 보고 감동을 받아 비슷한 장면을 연기했지만 한 인터뷰에서 평생 김현철의 그늘에서 살아온 것 같다는 고백을 한 바 있습니다. 공포를 잉태한 듯 불길하게 하얀 달이 뜬 밤, 그리고 불행의 전주곡인 양 들려오는 늑대의 울음소리를 낸 개 한 마리. 평종견만 기용했던 박 감독, 그를 라이벌로 생각했던 미국의 스티 헤렉 감독은 천구백구십육 년 백한 마리의 달마시안이란 영화에서 순종견을 대거 출연시켜 부질없는 경쟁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불현듯 알 수 없는 예감에 눈을 뜬 주인공.
아이고, 오지 마요! 아, 오지 마요! 아, 오지 마요! 아, 어디 갔다 왔어? 아이,
목이 말라서요.
아니, 이게 무슨 냄새요, 이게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무것도 아니긴 뭐가 아무것도 아니고 지금 냄새가 나는데. 색시, 색시 어딨어? 여기 있나? 여기 있구나. 여기 있구나.
소문 들었지? 지난밤에 또 사람이 죽었대야.
사람뿐만이 아니오. 다 돼지, 가축들도 모조리 당했대야.
대체 호랑이 짓이야 뭐야?
내 생각엔 말이야. 구미호 아닐까?
구미호?
구미호?
아,
잠시 이 단역 배우를 주목해 주십시오. 무심한 뒷모습 하나로 화면 전체의 리얼리티를 완성하는 인물은 놀랍게도 박 감독 그 자신입니다. 박 감독과 쌍는 공포 영화의 거장 알프레드 히치콕 또한 자신의 영화마다 까메오 출연을 해서 영화의 완성도를 높였죠.
아이, 설마 구미호겠어?
구미호?
구미호?
뇌라가 밤마다 구미호로 변할지 모르는 거 아니겠어?
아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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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말도 안 돼. 어, 세상에. 아이고, 우리 뭐 푸주간 차렸어? 아이고. 아니 근데 색시는 고기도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?
음, 요즘은 고기가 땡겨서요.
아, 예, 예. 듭시다.
서방님, 왜 그러세요?
아무것도 아니요. 둡시다 빨리.
갑자기 육식에 집착하는 아내의 식성. 점점 아내의 수상한 행동은 계속되는데
돌 씹었네.
아우, 이거.
보는 이로 하여금 빨려 들어가게 만드는 처절한 눈빛 연기. 세상에 이토록 슬픈 눈을 가진 배우가 있을까요? 아마도 영화 중경삼림의 양조위 정도가 그와 비교될 수 있겠죠. 관객의 혼을 빼놓는 눈빛 연기 후 내뱉는 그의 명대사.
아우, 콧물 나왔네. 아우, 누나 진짜. 아, 나 진짜. 아! 야! 아! 아!
의심의 골이 깊어가는 가운데 현실과 꿈이 교차하고 영화는 점점 파국을 향해 치닫습니다.
어머, 서방님. 보여드릴 게 있어요.
자! 내가 구미호를 잡았다! 내가 잡았어, 구미호를!
서, 서방님, 우리 아기 옷.
무슨 소리야, 이거 진짜. 이 구미호 주지.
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. 본능과 야성이 지배하는 인간의 이중성을 예리한 시각으로 묘사한 이 작품은 그 후 늑대인간, 울프, 헐크, 그 외의 수많은 영화들의 모태가 됐습니다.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박 감독의 수첩에는 인간의 이중성뿐만 아니라 삼중성, 사중성, 심지어는 십이중성에 대한 메모 또한 남아있었다는 것이죠. 천재 박 감독은 이 엄청난 아이디어를 뒤로 한 채 왜 모습을 감춰야만 했을까? 자신 때문에 빚더미에 앉은 제작사 때문일까요? 아니면 그 역시 괴물로 변해버린 것은 아닐지. 이 질문에 대한 해답 또한 여러분의 몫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